자, 이번에는 무한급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48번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8번 문제입니다. 이 값이 수렴할 때 limit 이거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게 수렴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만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무한급수가 합을 가지면 수렴하면 반드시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0에 수렴한다고 그랬죠? 이건 참이고 이건 성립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렇죠? 이게 참이니까 대우명제도 성립하겠죠. 그렇죠? 이걸 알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급수를 3이라는 값에 수렴하니까 이거 자체가 0에 수렴해야 되겠죠. 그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an 마이너스 2n 플러스 1분의 n제곱 플러스 1이 0에 수렴해야 됩니다. 0에 수렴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을 빼내면 a의 n 마이너스 n 2n 플러스 1분의 n제곱 플러스 1이 이게 0에 수렴해야 되겠죠. 그죠? 이게 무한대로 가면서 이게 수렴하려면 이거 0에 수렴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n 곱하기 0 부조건이 돼서 이게 0에 수렴해야 됩니다. 이게 0에 수렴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어디에 수렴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2n 제곱 플러스 n분의 n 제곱 플러스 1이 되죠. 이거 얼마에 수렴하죠? 최고차항이 차수가 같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극한값입니다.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an은 2분의 1에 수렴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걸 p라고 하면 p는 limit an 제곱이니까 2분의 1의 제곱에 수렴할 테고 이거는 2 곱하기 2분의 1에 수렴할 테고 이건 2에 수렴하겠죠. 그죠? 이거 4분의 1이고 이건 1이니까 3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13에 수렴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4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 플러스 2n과 a의 n제곱 플러스 6이 수렴할 때 수렴한다고 했습니다. 이 급수의 합을 구해라. 이 급수의 합을 구해라. 이게 어떤 값에 수렴하는데 이 급수의 합을 구해라 그런 뜻입니다. 이거 합을 구해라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수렴하려면 이게 0에 수렴해야 되죠. 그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2n 분의 a의 n제곱 플러스 6이 0에 수렴해야 됩니다. 그러면 분모 2차죠 최고차항이. 분자도 2차니까 이거 안 되죠? 이럴 때 a가 뭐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까? a가 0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a가 0이 되면 0에 수렴하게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a가 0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쓰게 되면 시그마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 플러스 2n분의 6이 되죠. 이걸 구하면 되죠. 그죠? 자, 이건 6이 바깥으로 나오고, 그렇죠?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에다가 n 플러스 2분의 1이 되죠. 그렇죠? 다시 이건 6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 이거 합이 돼야 되겠죠? K에다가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이건 6이 되고 limit가 되고 n이 무한대로 가고, 자, 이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자, k에다가 k 플러스 2는 분의 1은 이거는 k분의 1, 그렇죠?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 여기서 빼면 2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그죠? 이거는 2분의 1이 나오고, 그렇죠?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요 2분의 1이 앞으로 나옵니다. 그럼 여기 뭐가 됩니까? 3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 부분 어떻게 됩니까? 1 대입하면 얼마 됩니까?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되죠. 그죠? 이렇게 나가죠? 나가서 마지막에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 요 앞에는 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고, 바로 또 요 앞에는 뭐가 됩니까? 요 앞에는 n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이 되죠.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지워집니다. 이거하고 한 칸 건너 앞에 거 지워지죠? 이거하고 지워지죠. 이렇게. 또 여기서 이거하고 한 칸 건너 뒤에 거 지워지죠? 이거하고 지워지죠. 남는 건 뭐가 남습니까? 남는 건 1과 2분의 1과 n 플러스 1분의 1과 n 플러스 2분의 1이 되죠. n이 무한대로 가면 요거 두 개는 0에 수렴하죠. 남는 건 뭐가 남습니까? 1 더하기 2분의 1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답은 2분의 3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2분의 3에 수렴합니다. 그래서 3 곱하기 2분의 3이니까 결국은 2분의 9에 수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50번 문제입니다.
예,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로그의 a의 n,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로그의 b의 n 모두 수렴할 때, 모두 수렴할 때, 이거 알파에 수렴하고 이거 베타에 수렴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로그 an, bn 이건 7에 수렴하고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로그의 bn분의 an의 제곱 이거는 2에 수렴한답니다. 그러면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로그의 bn분의 an은 얼마냐, 어디에 수렴하냐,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무한급수의 계산법입니다. 로그 an이 알파에 수렴하고 로그 bn이 베타에 수렴합니다. 그러면 이거 1식이라고 하고 2식이라고 합시다. 1식은 어떻게 됩니까? 1식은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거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a의 n 더하기 로그의 bn이 되죠. 그죠? 이게 7에 수렴한다는 거죠. 시그마 로그 an, 시그마 로그 bn은 어디입니까? 알파 베타에 수렴하죠. 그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7이라는 뜻입니다. 2번식에서는 이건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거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의 2 로그 an에서 마이너스 로그의 bn으로 되죠. 이게 얼마입니까? 2죠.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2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2란 얘기입니다. 요걸 3식이라고 하고 4식이라고 하면 3식과 4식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알파 3알파가 되고 7하고 2다 9죠. 3알파가 9니까 알파는 3이 된다는 뜻입니다. 알파가 뭡니까? 로그 an이죠. 그렇죠? 자, 그럼 베타도 구할 수 있죠. 알파가 3이니까 베타는 4가 되겠죠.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구하고자 하는 건 로그 an 마이너스 로그 bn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죠. 마이너스 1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51번 보겠습니다. 51번 ANBN이 두 수열 ANBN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기역, 니은, 디귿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써놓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BN 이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에 수렴하거나 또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0에 수렴한다. 니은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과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bn이 수렴하면, 이게 모두 수렴하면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bn도 수렴한다. 과연 참일까요? 디귿 보겠습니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bn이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마이너스 bn이 모두 수렴하면 시그마 an도 수렴한다. 자, 어느 게 참이고 어느 게 거짓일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기역은 an과 bn의 곱, 이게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수렴한다면, 이게 합을 갖는다면 각각은 0에 수렴합니다. 근데 이게 수렴하려면 limit an, bn이 0에 수렴해야 되죠. Limit an, bn 0에 수렴한다고 이거 각각은 0에 수렴합니까? 이게 만약에 a, b가 0이면 a가 0 또는 b가 0이면 이건 극한이죠. 그죠? 그렇지 않을 수 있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an이 1, 0, 1, 0 이고 bn은 0, 1, 0, 1 이렇게 나간다면 곱하면 다 0이 되죠. 그죠? A1, B1도 0, A2, B2도 0, 다 0이죠. 0은 어디에 수렴합니까? 이거 0에 수렴하죠. 어쨌든 수렴하죠. 하지만 각각은 어떻게 됩니까? 발산하죠. 진동은 발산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기역은 거짓입니다. 자, 니은 볼까요? 니은. 네. 니은은 자, 이게 수렴하고 이것도 수렴한답니다. 그럼 이거를 알파에 수렴하고 이걸 베타에 수렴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네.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이 알파. 그럼 두 번째 거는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bn 이 베타죠. 그죠? 그럼 여기 알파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죠. 이 아저씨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수렴하는 겁니다. bn은. 그렇죠? 어? bn 수렴하지 않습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수렴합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참입니다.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도 이 값이 알파에 수렴하고 이 값이 베타에 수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다시 써봅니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더하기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bn. 그죠? 이게 알파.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 마이너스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bn. 이게 베타죠? 두 식을 더합니다.
더하면 2배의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이 알파 플러스 베타에 수렴하죠. 그러므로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 수렴합니다. 그래서 an도 수렴하니까 디귿도 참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니은과 디귿이 참입니다. 다음에 52번 보겠습니다. 52번은 그림이 주어져 있습니다. 반지름이 1인 원이 있습니다. 1인 원이 있습니다. 이 원을 X축 방향으로 n분의 2만큼 평행이동시킨 원. 이건 어떻게 되죠? 이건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1이죠. 이걸 x축 방향으로 n분의 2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겁니다. 그런 원을 CN이라고 할 때 C와 CN의 공통현의 길이를 LN이라고 하자. 자, n분의 2가 여기쯤 있다고 합시다. n분의 2. 중심이 여기가 여기로 옮겨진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린다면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대략 그림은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요 점이 있겠죠. 요 점은 중심은 n분의 2가 되죠. 그럼 요 점은 뭡니까? 이거와 이거의 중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죠? 그죠? 같아서 여기 n분의 2면 요건 뭐가 됩니까? n분의 1이 되죠. 그죠? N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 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되죠. 그죠? 요건 1이죠. 요 길이는 n분의 1이죠. 이게 이 길이가 ln이니까 2분의 1 ln이죠. 2분의 1 ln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ln은 루트의 1-n제곱분의 1 되죠. 그죠? 이거는 루트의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따라서 ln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2배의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이거는 2 곱하기 n으로 나올 수가 있고 루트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런데 구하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시그마 n equal 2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 ln의 제곱분의 1을 구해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제곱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n 곱한 다음에 제곱하는 거죠. 그죠? 근데 n ln의 제곱은 n 곱하기 2 곱하기 n분의 루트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죠. 이거의 제곱이죠. 이거 없어지죠. 따라서 4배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렇죠? 자, 이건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4배의, 그죠? N 마이너스 1, n 플러스 1분의 1이 되죠. 그렇죠? 자, 요거는 다시 여기로 넘어가면 4가 앞으로 나오고, 그죠? 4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빼면 2가 또 나오죠. 2분의 1이 나오죠. 그리고 시그마 equal 1에서부터, 이거 뭐 이따 쓰기로 하고 나오고 n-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요게. 그렇죠? 요 부분이 요렇게 되죠. 그죠? 1에서 무한대까지니까 이걸 어떻게 씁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n까지. 여기서 얼마? 8분의 1이 나오죠. 그렇죠? 여기서 k-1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거 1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부터 대입하라고 그랬죠, 아까. 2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더하기, 그죠? 이렇게 나가죠? 나가서 결국은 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인데 이거 다 한 칸 건너 지워지죠? 아까 해봤죠? 그죠? 이것도 지워지고 여기에 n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이 돼서 요것도 지워지죠? 지워지고 요거만 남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만 남죠? 이거 두 개 0에 수렴하는 거니까 요거만 남죠? 얼마입니까? 2분의 3입니다. 여기 2분의 3. 그래서 결국은 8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이 돼서 16분의 3이 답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